명품 가방, 진짜 명품이라고 불릴 만큼 과연 퀄리티가 좋을까요? 보이지 않는 곳까지 신경 쓰는 게 진짜 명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부까지 신경 쓰는 그 변태적인 집착, 그게 명품이 아닐까. 안녕하십니까, 백과사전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보테가 베네타는 잘 만들고 디올 같은 경우에는 뭐가 부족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제가 이제 중고 명품을 시작한 지가 한 15년 정도 됐는데 정가품에 대한 뭐 디테일이라든가 그런 정보가 되게 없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러다 보니까 뜯어보고 내부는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떤 식으로 디테일이 잡혔는지에 대해서 제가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확실히 명품 내부는 다르더라고요. 과연 명품백 안에는 어떠한 디테일들이 숨어 있는지, 어떤 부분까지 세심하게 신경을 썼는지를 직접 해체를 하면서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샤넬 클래식 미듐이에요. 말할 나위가 없는 대표적인 백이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밑에 하단 부분을 이제 자세하게 보시면은 형태가 이제 틀어지고 여기 부분이 가죽 캐비어 소재가 녹아 있어요. 난로에 불을 쬐다가 틀까지 변형돼서 이 상태로 왔는데요. 요거를 제가 한번 해체를 해보면서 내부에는 어떤 소재가 쓰였고 어떤 식으로 이게 짜임이 되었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우선 해체하기 전에 과연 얘가 정품이 맞는지 먼저 확인하고 시작을 할게요. 확실한 정품이고요. 20번대 진짜 얼마 안 된 모델이에요. 시작 한번 해볼게요. 대한민국에서 샤넬을 이렇게 해체를 해보는 사람이, 칼이 너무 잘 갈렸네요. 스치기만 해도 실밥이 삭삭삭삭.
이거 이러다 가죽 갈리는 경우도 있나요?
재채기 하거나 숨 잘못 쉬면은 가죽이 날아갑니다. 그렇게 되면은 가방값을 물어줘야 돼요. 아, 근데 확실히 이게 옛날 샤넬이랑 좀 느낌이 많이 달라요. 제가 옛날 거가 있으면은 좀 비교해보면서 설명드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우선 말로 설명드리자면은 보시면 요게 본드 자국이에요. 예전에 이제 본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이렇게 나오질 않아요. 이게 화학 본드예요. 예전에는 샤넬도 본드 성분을 이제 천연 성분을 좀 많이 썼어요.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남아있는 것들이 없고 뜯어질 때 좀 깔끔하게 떨어지거든요. 내부에 쓰여지는 본드 성분도 바뀌었다. 아, 이거만큼 꼭 보여주고 싶은데. 이렇게 스펀지가 이렇게 안에 보시면 이렇게 처리가 돼 있거든요. 뭐 샤넬 스펀지는 좀 뭔가 다른가 라고 이제 기대를 많이 하셨을 것 같기는 한데, 뭐 일반 스펀지입니다. <laughs> 약간 메모리폼 비슷하게 좀 이게 다르긴 한데요. 이게 이제 장점이자 단점은 뭐냐면, 손으로 만졌을 때 쿠션감은 이제 오묘하게 고급스러움을 자아낼 수 있기는 하지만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얘가 수분을 머금어요. 얘가 이제 수축이 되면서 이게 밋밋해져요. 1900년대 초반대 나왔던 옛날 샤넬 빈티지 클래식 모델들 있잖아요. 걔네들 보면은 다 이제 엠보 그 다이아몬드 패턴이 다 밋밋하게 빠져있는 걸 보실 수가 있거든요. 걔네들이 왜 그러냐면 유분감이라든가 수분감을 얘네들이 흡수하면서 수축이 되면서 이게 밋밋해진 거예요. 그런 차이가 있다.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을 한번 좀 벗겨내 볼게요.
뒷실인데도 불구하고 이 올 하나하나까지도 오차가 없이 딱 맞아떨어지는 요걸 좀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게 명품이에요. 네, 안 보이는 곳까지도 세심하게 이렇게 딱 들어맞는다. 정말 샤넬은 왜 샤넬인가를 알 수 있는 대목은 뭐였냐면, 내부에 쓰여지는 안 보이는 부분까지 이렇게 천 소재까지도 굉장히 이제 고급스럽게 쓰여졌고요. 또 두 번째로 안 보이는 곳까지도 캐비어 소재를 그대로 이쪽에 덧댐을 해서 이 부드러움과 강직도를 유지를 했다라는 거는 소비자분들은 잘 모르셨을 거예요. 여기 안에 다이아몬드 패턴 가만히 보시면은 샤넬 클래식 미디움이나 점보 사이즈에 들어가는 더스트 모양이에요. 모르셨죠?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야 되겠죠? <laughs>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밑에 하단 부분이 변형이 된 상황이거든요. 요 밑바닥만 제가 좀 해체를 해서 과연 디올 안에는 어떤 것들이 쓰여 있는지, 샤넬이랑 좀 뭐가 다른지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우선 뜯기 전에 얘가 정품이 맞는지 한번 그거 먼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정품은 맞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 디올백이 되게 비싼 핸드백인데 조금 아쉬워요. 이 각인을 박는 깊이감이라든가 잘 지워져요. 우선 이렇게 되면은 제 가격을 못하지 않나. 아, 근데 이쁘긴 하다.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와, 틀이 변형이 됐잖아요. 아까 샤넬 같은 경우에 토도독하고 이렇게 좀 뜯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형이 변형이 된 상태라서 실밥에 대한 위치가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 오로지 이제 손끝에 감으로만 해야 되는데. 오케이. 이제 맥을 찾았거든요. 뭐 설명드리고 자시고 할 게 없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인 것 같아요. 뭐, 네, 많이 아쉬운 게 우선은 요게 부직포거든요. 샤넬 뜯었었을 때는 안에 부직포가 아니라 가죽을 덧댐을 하던가 약간 안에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신경을 썼다라는 게 샤넬의 정체성이고, 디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사실 똑같이 이 엠보에는 이제 똑같이 이렇게 스펀지 형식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좀 더 아쉬운 부분은 뭐냐면 바닥이 좀 울어서 이게 수선이 들어왔잖아요. 여기 안에 내부에 보시게 되면은 딱딱한 판이 하나가 이제 갖춰져 있어요. 만약에 샤넬이었었으면 이 판을 어떤 형식으로 만들었을까? 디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쓰여진 색상이 다 블랙이거든요. 다른 건 없어요. 이 보이지 않는 부분에 약간 이런 초록색 디테일이라든가 진짜 명품이라고 한다면 깔맞춤이라든가 다른 것들이 필요하지 않았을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보여지지 않는 부분까지 신경을 쓰는 샤넬이랑 디올이랑은 조금은 다르다. 이런 부직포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다른 소재들, 고급스러운 소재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 걸 쓰지 않았다라는 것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지금 이 밑에 바닥에 있는 이거는 무너지지 않았거든요. 근데 왜 이 윗부분은 이제 무너졌을까? 아까 전에 이제 샤넬 같은 경우는 가죽을 썼단 말이죠. 탄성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활용해서 그 틀을 최대한 안 무너지게끔 만들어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부직포를 썼고, 야, 이게 좀 전 좀 깜짝 놀라기는 해요. 이거 종이거든요. 두꺼운 종인데 지금 뭔가 물을 먹었단 소리거든요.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얘는 이제 비닐이죠. 조금 아쉬운 소재를 썼어요. 내부 같은 경우에 이 종이 소재랑 아까 전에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이제 벌어지면서 들떠 있으면서 이 틀이 변형된 것 같아요. 기본 만드는 설계 단계부터 요걸 좀 더 신경을 썼었으면 아마 이런 문제가 없지 않았을까. 그리고 실제로 디올 같은 경우 중고백을 저희가 매입을 하다 보면은 밑에 부분, 옆에 부분이 이게 틀이 많이 무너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종이가 습기라든가 어떠한 외부 물질을 머금으면서 이제 그 틀이 변형이 된 거거든요. 제가 설명드렸던 그 초록색 부분 있잖아요. 걔의 틀은 변형이 안 돼요. 그 말인 즉슨 완벽하게 압착이 안 돼 있다라는 것도 하나 이제 방증을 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똑같이 각을 세워야 되는 핸드백인데도 불구하고 샤넬이랑 디올이랑 이런 부분에서 디테일이 조금씩 차이가 난다라는 거 조금 보여드릴 수 있었던 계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금액 대비 좀 아쉬운 핸드백이기는 해요. 이쁘기는 해요. 이쁘긴 한데 조금만 내부 디테일이라든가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신경을 쓰면 진짜 명품 티어가 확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핸드백 두 개를 한번 해체를 해봤는데요. 저도 좀 놀라기는 했어요. 요즘 샤넬이랑 옛날 샤넬이랑 달라졌다. 옛날에 이제 아날로그틱하게 만들었던 장인의 숨결이 들어간 핸드백이랑 소재가 발달됨으로 인해서 좀 달라진 그런 디테일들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정말 명품은 옛날에 만들어진 명품이 정말 잘 만들어져 있거든요. 요즘 나온 핸드백 디자인들 이쁘긴 이쁜데 옛날에 나온 핸드백도 이쁘면서도 그 만듦새라든가 내부의 디테일들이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거든요. 오늘 제가 뜯은 가방 말고 다른 가방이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 뜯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선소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정확하게 주소라든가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